갈게. 야! 시끄럽다고.
Give me love, give me all your love, oh, 'cause I want you.
안 일어나? 너 오늘 뭐 있다며?
No one else makes me feel this way. Don't know what you do.
저 남자는 신경식, 호모다. 우리 하숙집 첫날 남자와 키스하는 현장을 목격. 그리고 벽이 얼마나 얇은지도 알게 됐다.
I swear that I'll stay with you. Hold me closer. I wanna stay with
들어올 거면 빨리 들어와라. 야! 내가 게이인 것까지는 오케이. 근데 나도 남자라고 해서 다 좋아하는 거 아니거든? 내 취향인 남자가 좋은 거지. 오케이? 그러니까 볼 때마다 그렇게 얼어붙지 말라고. 짜증나니까. 난 짐승도 금간마도 아니야. 이해했지? 잘 자라.
Tell me what, what you wanna do. I'll do anything.
그 이후로도 여전히 다른 남자가 드나들지만 뭐 그건 개인의 자유니까.
뭐? 왜? 먹어?
가끔 마음 내킬 땐 이렇게 밥까지 해주는 고마운 사람이야.
맛있다. 아니, 남자를 그렇게 가르치면서 난 별로란 말이지. 하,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나? 아니, 잠깐. 근데 남자들끼리는 어떻게 유혹하고 하는 거지? 하, 남들한테 물어보긴 좀 그런데.
야, 뭐해?
어? 어? 아, 아, 아니.
뭐야, 왜 이렇게 놀래?
아, 그, 나 물 들어가려고.
왜 이렇게 놀래지?
뭐야? 이거 게이 비디오잖아.
어? 아, 뭐 하는 거야?
뭐야? 관심이라도 생겼어? 남자 소개해줘?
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아니, 그 벽도 얇고 그래서 자꾸 소리는 들리고 남자끼리는 어떻게 하나, 그 뒤로는 어떻게 하나, 더럽진 않나요? 그래서
야, 남의 취향에 참견하지 마. 더럽다니. 실례잖아. 밥이나 같이 먹을랬더니 한투자?
미안. 싸우려던 건 아니야.
그럼 뭔데?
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아, 나 놀리는 건가?
아, 놀리는 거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그냥 나만 상대 안 해주고 안 쳐다보는 게 좀 화가 나가지고.
아니, 애초에 넌 게이도 아니잖아. 화가 난다고 한들 뭐 어쩌라고. 아, 아니 뭐 유혹이라도 하는 건가? 재종, 진짜 왜 그래?
나도 모르겠어. 근데 근데 당신이 무시하는 건 싫단 말이야.
아니, 쌩 까면 되잖아. 애초에 왜 이렇게 필사적인 건데?
지금부터 될게. 게이면 되는 거지? 그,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당신이 알려줄래?
아프다고 해도 안 멈춘다.